2023년 2월 6일 새벽 4시 17분. 도시는 단숨에 무너졌고 우린 아무도 오지 않을 거라 믿었습니다. 전기도 통신도 희망도 끊긴 그 아침. 그런데 잿더미 속에서 한 남자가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구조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누구였을까? 왜 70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온 걸까? 그날 그 사진 한 장이 제 삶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70년 만의 은혜. 한 터키 여성이 한국 구조대 앞에 고개를 숙인 이유. 잠깐 그 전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세닐레입니다. 올해 29이고 터키 앙카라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교실에 들어서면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터키는 한국 전쟁 때 형제 나라를 도왔단다. 멀리 아시아까지 가서 싸웠고 많은 터키 군인들이 그곳에서 희생됐어. 우리 할아버지들이 정말 용감했지? 아이들은 눈을 반짝이며 들었어요. 저도 그 이야기를 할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정의를 위해 싸웠다는 게 자랑스러웠거든요. 역사 교과서에도 나오는 이야기니까 당연히 사실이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냥 교과서 속 옛날 이야기였어요. 실제로 한국이 우리를 기억하고 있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거든요. 학교에서 가르치는 건 하나고 현실은 또 다른 거니까요. 뉴스에서 보는 한국은 항상 미국이나 중국, 일본과의 관계만 나오더라고요. 경제 강국이 된 나라, K-팝으로 유명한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터키와는 별 상관없는 먼 나라 같았어요. 우리가 도와줬다는 그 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말이죠. 할아버지께서는 가끔 전쟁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추위가 정말 심했다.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한국 사람들이 고마워했다. 그런 이야기들 말이에요. 술을 드시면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곤 했죠. 그런데 할아버지도 몇 년 전에 돌아가시고 이제는 그조차 희미한 기억이 됐어요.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할 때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형제 나라라고 배웠지만 진짜 기억하는 나라가 어디 있겠어? 다들 자기 일로 바쁜데. 특히 한국 같은 선진국이 우리를 왜 신경 써? 동료 교사들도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요즘 세상에 그런 감정적인 것들이 어딨어? 국가 간 관계는 다 이익으로 돌아가는 거야. 도움이 안 되면 잊어버리는 게 당연하지. 카페에서 만난 대학 동기들은 더 냉소적이었습니다. 세닐레야, 너무 순진하게 생각하지 마. 우리가 도와준 나라들 중에 진짜로 고마워하는 곳이 어디 있어? 한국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저는 그냥 현실적으로 살았어요. 터키 사람으로서 우리나라 문제나 걱정하면서 말이죠.
경제도 어렵고 정치도 복잡하고 지진도 자주 일어나는 이런 상황에서 다른 나라 걱정할 여유가 어디 있겠어요. 한국은 그냥 TV에서 가끔 나오는 발전된 나라 정도였습니다. 드라마나 음악으로 유명하다는 것 정도만 알고 있었죠. 형제라면서요? 가끔 혼자 중얼거리곤 했어요. 그런 말들이 다 허상인 줄 알았거든요. 70년도 넘은 일을 누가 기억하겠어요? 2023년 2월 6일 새벽 4시 17분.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순간이었습니다. 잠에서 깬 순간 세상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처음엔 꿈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책장이 넘어지고 유리창이 깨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지진이었어요. 아, 또 지진이네. 처음엔 그냥 평범한 지진인 줄 알았습니다. 터키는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나라니까요. 그런데 흔들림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점점 더 심해졌어요. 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천장에서 먼지가 떨어지고 전등이 흔들렸어요. 그제서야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깨달았죠. 급하게 옷을 입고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거리는 이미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모두 겁에 질린 얼굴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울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전화를 걸려고 했지만 통화가 안 됐어요. 조카는 괜찮을까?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이었습니다. 13살 아일린이는 언니 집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언니네 아파트는 저희 집보다 더 오래된 건물이었어요. 전화를 걸어봤지만 연결이 안 됐습니다. 인터넷도 끊어졌어요. 완전히 고립된 기분이었죠. 해가 뜨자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곳곳에 건물이 무너져 있었어요. 제가 다니던 학교도 반쯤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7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던 그 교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어요. 우리 반 아이들은 무사할까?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아이들 집 주소를 하나씩 떠올려 봤지만 어느 곳이 안전한지 알 수가 없었어요. 언니네 동네로 가려고 했지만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도로에 건물 잔해가 쌓여 있고 차들이 뒤엉켜 있었어요. 걸어가는 수밖에 없었죠. 2시간을 걸어서 도착한 언니네 아파트 단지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5층짜리 건물이 1층까지 내려앉아 있었어요. 완전히 납작해진 상태였습니다. 안 돼, 안 돼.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언니와 매형, 그리고 아일린이 그 안에 있었을 텐데. 구조대가 와 있었지만 장비가 부족해 보였습니다. 삽으로 돌을 치우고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는 언제 구조가 될지 모를 상황이었죠. 정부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발표했지만 현장은 완전히 혼란 상태였어요. 전기도 물도 없었고 병원도 문을 닫은 곳이 많았습니다.
우린 너무 멀리 있고 너무 약해서 아무도 안 올 거야. 그날 밤 임시 대피소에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국제사회에서 터키는 그냥 중동의 한 나라일 뿐이니까요. 누가 우리를 도우러 올까요? 절망 속에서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이었어요. 여전히 아일린과 언니 가족 소식은 없었습니다. 임시 대피소에서 잠을 설쳤던 저는 다시 구조 현장으로 향했어요. 혹시나 해서 말이죠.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면서. 구조 작업은 계속되고 있었지만 여전히 느렸습니다. 장비도 부족하고 인력도 모자랐어요. 무너진 건물이 워낙 많다 보니 우선순위를 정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런데 오후쯤 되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외국에서 구조대가 온다더라. 어느 나라에서? 잘 모르겠는데. 유럽 쪽인가? 처음엔 그냥 소문인 줄 알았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는 온갖 말들이 다 나오거든요. 근거 없는 희망사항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오후 3시쯤 누군가 소리를 질렀어요. 한국! 한국! 그 순간 주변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구조대가 왔다고. 진짜야? 정말로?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도 따라가 봤어요. 그런데 정말로 낯선 얼굴의 사람들이 보이더라고요. 터키 사람이 아닌 건 확실했습니다. 동양인 같아 보였어요. 그들은 뭔가 다른 장비들을 가지고 있었고 조용히 작업 준비를 하고 있었죠. 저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야? 옆에 있던 아주머니가 물어봤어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여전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정말로 우리나라까지 와서 구조 작업을 한다고요? 그럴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이미지 메이킹용 아닐까? 속으로 생각했어요. 몇 시간 있다가 사진 찍고 돌아갈 거야. 요즘 세상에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보여주기 식으로 잠깐 와서 도움을 주는 척하고 가는 거 말이에요. 남동생 엠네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행히 연결됐어요. 엠네야, 한국에서 구조대가 왔다는 소문 들었어? 응, 들었어. 근데 진짜인지 모르겠더라. 누나는 어디 있어? 언니네 아파트 앞이야. 너도 와봐. 같이 확인해보자. 엠네가 30분 후에 도착했습니다. 둘이 함께 구조 현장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저기 봐. 엠네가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저 사람들 옷에 뭔가 써 있어. 정말로 그들의 작업복에는 한글이 써 있었어요. 읽을 수는 없었지만 분명히 한국 글자였습니다. 그럼 정말 한국에서 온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왜 왔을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진짜 도우려고 온 건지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는 건지. 일단 가서 물어보자. 엠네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물어봐? 말이 통할까? 조금은. 시도는 해볼 수 있지. 그렇게 저희는 용기를 내서 그들에게 다가가기로 했어요. 진짜 한국에서 온 사람들인지 정말로 우리를 도우러 온 건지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엠레와 함께 조심스럽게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정말 한국 사람들 같았어요. 키가 그리 크지 않았지만 체격이 단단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가진 장비가 달랐어요. 우리 구조대가 쓰는 것보다 훨씬 정교하고 현대적이었죠. 작업복 왼쪽 가슴에는 태극기 패치가 달려 있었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이 선명한 그 마크를 보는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정말로 한국에서 온 거였구나. 그들은 말없이 작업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간단한 수신호로 소통하면서 효율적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아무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엠레가 용기를 내서 물어봤습니다. 실례합니다. 한국에서 오셨나요? 한 구조대원이 고개를 들었어요. 30대 후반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땀을 흘리고 있었지만 친근한 미소를 지었죠. 네. 짧게 대답했습니다. 왜? 왜 여기 오셨어요? 엠레가 더듬더듬 물어봤어요. 그 사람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러더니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낡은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군복을 입은 사람들이 함께 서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과 터키 사람들이 나란히 찍은 사진 같았습니다. 1950년대쯤 찍힌 것 같아 보였죠. 이건 1950년 한국 전쟁이에요. 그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 이해했어요. 한국 전쟁 때 찍힌 사진이구나. 그는 사진을 보여주면서 계속 설명했습니다. 당신 할아버지가 우리를 먼저 도와주셨어요. 할아버지가 먼저 도와줬다는 뜻이었어요. 우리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정말로, 정말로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70년이 넘은 일을 말이에요. 엠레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누나, 진짜네. 구조대원은 사진을 다시 주머니에 넣더니 작업을 계속했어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행동으로 모든 걸 보여주고 있었죠. 저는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을 바라봤어요. 이들은 정말로 우리를 도우러 온 거였어요. 이미지를 위해서도 아니고 다른 목적이 있어서도 아니고 정말로 70년 전 은혜를 갚으러 온 거였습니다. 언니네는 찾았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구조대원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이요. 하지만 찾을 거예요. 그의 눈빛에서 확신이 느껴졌습니다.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였어요. 다른 구조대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 진지한 표정으로 작업에 몰두하고 있었어요. 마치 자신들의 가족을 구하는 것처럼 말이죠. 고맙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그가 다시 미소를 지었어요. 고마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걸 하는 건 당신 할아버지를 위해서예요. 할아버지를 위해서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있었구나. 다음 날 아침 저는 다시 구조 현장으로 갔습니다. 한국 구조대는 밤새 작업을 계속했던 것 같았어요. 그들의 얼굴에는 피로가 역력했지만 여전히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이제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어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저 사람들 정말 대단하다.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밤새 쉬지도 않고 일하더라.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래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아, 그래? 우리가 예전에 도와준 그 나라 말이지? 네, 맞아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고마운 사람들이구나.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어요. 다른 외국 구조대들과 달리 한국 구조대는 기자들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현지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해도 정중히 거절하더라고요. 인터뷰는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고개를 숙였어요. 카메라를 들이대면 뒤로 물러서기도 했습니다. 마치 자신들이 주목받는 걸 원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엠레가 궁금해했어요. 왜 인터뷰 안 할까? 다른 나라 구조대들은 다 하는데. 모르겠어. 그냥 조용히 일하고 싶은가 봐. SNS에 올리는 것도 없었어요. 셀카를 찍는다거나 작업 모습을 자랑하는 모습도 전혀 없었습니다. 어떤 터키 청년이 한국 구조대원과 함께 사진을 찍자고 했는데 그들은 작업이 끝나면 찍자는 손짓을 했어요. 지금은 일에 집중하겠다는 뜻이었죠. 점심시간에 저는 용기를 내서 다시 다가갔습니다. 어제 사진을 보여줬던 그 구조대원이 돌아봤어요. 왜? 인터뷰를 안 하세요? 제가 어설프게 물어봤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간단하게 답했어요. 우리는 도우려고 왔습니다. 유명해지려고 온 게 아니에요. 정말 진심이 담긴 말이었어요. 우리는 당신들의 도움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의 표정이 진지했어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터키가 한국을 도왔을 때 아무도 몰랐죠. 그가 계속 말했어요. 군인들이 죽었지만 아무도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제서야 이해했습니다. 그때도 터키 군인들은 조용히 희생했구나. 세상의 주목을 받지 못하면서도 묵묵히 도움을 줬던 거구나. 우리도 똑같이 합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조용히 돕는다는 뜻이었어요. 그 순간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곳인지 조금 알 것 같았어요. 보여주기 위해서 돕는 게 아니라 정말 도움이 필요해서 돕는 나라. 은혜를 갚기 위해 조용히 행동하는 나라. 고맙습니다. 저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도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그리고는 다시 작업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오후 한국 구조대는 여전히 말없이 일하고 있었어요. 그들을 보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진짜 은혜는 이런 거구나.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거구나. 사흘째 되는 날 아침이었어요. 저는 여전히 현장에 나가 있었습니다. 한국 구조대는 계속해서 작업을 멈추지 않고 있었어요. 밤에도 교대로 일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정말 쉬지 않고 계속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도 그들을 신뢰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온 곳은 뭔가 다르다는 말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후 2시쯤 갑자기 소동이 일어났어요. 한국 구조대원 한 명이 뛰어오면서 소리쳤습니다. 찾았어요. 살아있어요. 저는 심장이 멈출 것 같았어요. 설마, 설마 아일린이? 어디요? 어디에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와 엠레는 그를 따라 뛰어갔습니다. 무너진 시장 건물 쪽이었어요. 그곳은 아일린이 자주 가던 곳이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작은 틈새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 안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도와주세요. 아일린의 목소리였습니다. 아일린아, 아일린아. 제가 소리쳤어요. 이모. 이모예요? 정말 아일린이었어요. 살아있었습니다. 한국 구조대원들이 조심스럽게 작업을 시작했어요. 돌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치우면서 말이죠. 자칫 잘못하면 더 무너질 수 있으니까요. 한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정말 긴 시간이었어요. 마침내 아일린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얼굴이 새카맣고 다리에 상처가 있었지만 의식은 또렷했어요. 구조대원이 아일린을 제 품에 안겨줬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저는 울면서 아일린을 안았어요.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바닥에 주저앉으면서 아일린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한국 구조대원이 먼저 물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담요도 씌워줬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계속 고개를 숙였어요. 천만에요. 당연한 일이에요. 그가 말했습니다. 정말 담담한 표정이었어요. 마치 자기 조카를 구한 것처럼 자연스럽더라고요. 다른 구조대원들도 다가와서 아일린 상태를 확인해줬어요. 의료진이 올 때까지 응급처치도 해주고요. 이모 무서웠어요. 아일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제 괜찮아. 다 끝났어. 엠레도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진짜 기적이야. 기적이야. 그런데 한국 구조대원들은 별거 아니라는 듯이 다시 작업으로 돌아가더라고요. 다른 사람들도 구해야 한다면서 말이에요. 저는 그 자리에서 생각했어요. 이 은혜를 도대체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70년 전 우리 할아버지가 한국을 도왔다고 해서 지금 한국 사람들이 와서 제 조카를 구해줬어요. 이런 일이 정말 있을 수 있는 건가요? 아일린을 병원으로 데려가면서도 계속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모, 저 사람들이 누구예요? 아일린이 물어봤어요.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야. 우리를 도우러 온 거야. 왜요? 예전에 우리가 그 사람들을 도왔거든. 아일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직 어려서 다 이해하지는 못하겠지만 뭔가 특별한 일이라는 건 알 것 같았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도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일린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동안 저는 다시 구조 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한국 구조대는 여전히 작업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아일린을 구한 후에도 쉬지 않고 다른 생존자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이상한 소문이 들렸어요. 한국 구조대가 떠난다더라. 벌써? 왜? 임무가 끝났다고 하더라. 저는 급하게 현장으로 뛰어갔습니다. 정말로 그들이 짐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떠나시는 거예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제 아일린을 구해준 그 구조대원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다른 지역으로 가야 해요. 거기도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뭔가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구조대가 자신들이 쓰던 장비들을 우리 구조대에 기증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가져가세요. 이것도 써보세요. 좋은 장비예요. 현지 구조대원들이 감격해했습니다. 이런 장비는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어려운 건데 도움이 되길 바래요. 한국 구조대원은 담담하게 말했어요. 그들은 기자회견도 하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알리는 것도 없었어요. 어떤 기자가 와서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저희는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하지만 국민들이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알 필요 없어요. 우리는 보여주려고 온 게 아니니까요. 그 말을 듣고 있던 터키 사람들이 서로 쳐다봤어요. 저런 사람들이 있구나. 진짜 도우려고만 온 거네. SNS에 자랑하는 것도 없었어요. 셀카 한 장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흔적도 남기지 않고 떠나려고 하더라고요. 현지 사람들이 먼저 나서서 말했어요. 이게 진짜 도와주는 거다. 다른 나라들은 와서 사진 찍고 홍보하느라 바쁜데 한국은 정말 다르네. 떠나는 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한국 구조대원들은 그저 고개만 숙여 인사했어요. 고맙습니다. 저희야말로 고맙습니다. 엠레가 물어봤어요. 언제 다시 올 거예요? 구조대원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필요하면 언제든 와요. 우리는 형제니까요. 버스에 오르기 전 그가 제게 다가왔어요. 아일린은 괜찮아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다행이에요. 건강하게 자라길 바래요. 그리고는 작은 한국 국기 배지를 건네줬습니다. 기념품이에요. 버스가 떠나가는 걸 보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한국이란 나라는 정말 은혜를 잊지 않는구나. 70년이 지나도 기억하고 말없이 와서 도움을 주고 자랑하지도 않고 조용히 떠나는구나. 남은 건 현장에 기증된 장비들과 태극기 패치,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뿐이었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진짜 은혜는 말을 하지 않는구나. 혼자 중얼거렸어요. 그날 밤 아일린에게 한국 국기 배지를 보여줬습니다. 이모, 이게 뭐예요? 한국 국기야. 너를 구해준 사람들 나라 국기. 예뻐요. 응, 정말 예쁘지? 아일린은 배지를 소중히 간직하겠다고 했어요. 저도 평생 잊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진짜 우정을 말이에요. 몇 달이 지났습니다. 아일린은 완전히 회복됐고 저도 다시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무거웠습니다. 한국에 대한 생각 때문이었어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까? 매일 밤 그 생각만 했습니다. 그냥 고맙다는 말로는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한국에 대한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선생님, 한국이 어떤 나라예요? 아이들이 물어봤어요. 한국은 은혜를 잊지 않는 나라야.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보자고. 할아버지의 전우들이 잠들어 있는 그곳에 가서 제대로 인사를 드리자고. 엠레에게 말했더니 적극 찬성했어요. 누나, 나도 같이 갈래. 할아버지 대신 인사드리고 싶어. 항공료를 모으는데 2달이 걸렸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꼭 가고 싶었어요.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보는 한국이었어요. 공항에서부터 느낌이 달랐습니다. 사람들이 친절했고 질서정연했어요. 택시 기사분께 전쟁기념관에 가고 싶다고 말했더니 왜 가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터키에서 왔어요. 제 할아버지가 한국 전쟁에 참전하셨거든요. 기사분 얼굴이 갑자기 진지해졌습니다. 아, 그러세요? 고마운 분이네요. 아니에요. 저희가 더 고마워해야 해요. 왜요? 지진 때 한국에서 구조대를 보내주셨잖아요. 기사분이 잠시 말이 없더니 말씀하셨어요. 당연한 일이었어요. 형제 나라니까요. 전쟁기념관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큰 규모였어요. 터키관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는 할아버지 세대의 이야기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사진도 있었고 편지도 있었고 당시 쓰던 물건들도 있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전사자 명단이었어요. 터키 군인들의 이름이 하나하나 적혀 있었습니다. 한글로 터키어로 함께 말이에요. 그 앞에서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전우분들. 눈물이 나왔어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형제였던 당신들. 이제는 우리가 고개를 숙입니다. 당신들이 도와주신 그 나라가 70년 후에 우리를 구해줬어요. 제 조카를 살려줬어요. 아무 조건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엠레도 옆에서 함께 절했습니다. 할아버지, 한국 사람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에요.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관리하시는 분이 다가오셨어요. 터키에서 오셨어요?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해요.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한국 사람들은 터키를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형제로 지낼 거예요. 밖으로 나오면서 서울 시내를 둘러봤습니다. 고층 빌딩들, 넓은 도로, 많은 사람들. 정말 발전한 나라였어요. 이 나라가 우리를 잊지 않고 있었구나. 카페에 앉아서 엠레와 이야기했어요. 누나, 우리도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 나도 그 생각이야. 그날부터 저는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터키로 돌아가서 아이들에게 한국에 대해 더 자세히 가르치자고. 진짜 형제가 뭔지, 진짜 우정이 뭔지 알려주자고. 비행기에서 창밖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그 나라 이름은 대한민국. 은혜를 기억한 나라. 그리고 잊지 않은 사람들. 저도 평생 기억하겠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진정한 형제애를. 아일린에게 한국 이야기를 해주면서 약속했어요. 아일린아, 너도 커서 한국에 꼭 가봐야 해. 왜요, 이모? 너를 구해준 사람들 나라니까. 고마움을 표해야지. 아일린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꼭 갈게요. 그렇게 우리 가족에게 한국은 특별한 나라가 됐습니다. 영원히 감사할 나라가 됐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감동사다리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